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강남테마피부과 원장 피부과 전문의 이학규입니다. 흉터를 치료하는 데 있어 가지고는 흉터를 좀 분류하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은데, 피부과 외래에서 볼 수 있는 그 흉터의 종류에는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게 봉합 후에 그 흉이 남는 경우, 화상 흉터도 우리가 좀 많이 볼 수가 있고, 아니면 넘어지거나 다쳐 가지고 생기는 진물이 좀 날 수 있는 그런 흉터를 흔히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이런 흉터에 맞게 레이저도 상당히 다양하고 치료 방법도 다양한데, 그럼 언제부터 시술을 하는 게 좋은가? 이게 환자분들이 상당히 많이 궁금해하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. 흉터는 그 자극이 생긴 후 바로 시작하지는 않습니다. 상황에 따라는 좀 다르겠지만 약 1주에서 2주 후에 수술을 시작하게 됩니다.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어디가 찢어져 가지고 응급실에서 봉합을 했다. 그러면 레이저를 언제부터 하는 게 흉터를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가? 보통은 이제 실밥을 뽑고 흉터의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일주일에서 열흘 후에 흉이 약간 붉게 돼 있을 때 아주 센 레이저가 아닌 혈관 레이저로 치료하게 되면 여러 조직들이 흉을 잘 치료하게 도와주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봉합을 한 경우에는 칩을 뽑고 약 일주일에서 열흘 후에 치료를 하는 게 좋겠고, 화상 흉터라든지 넘어져 가지고 살이 벗겨져 가지고 진물이 생긴다든지 이런 흉터 같은 경우도 우리가 이제 드레싱을 할 거 아닙니까? 화상이 있다면 진물을 없애고 물집을 터뜨리고 그다음에 드레싱을 하게 되는데, 보통의 경우 드레싱이 끝나고 나면 그 피부는 좀 많이 붉게 남게 되죠. 찰과상도 마찬가지고, 이럴 때도 이제 드레싱이 끝난 후에 열흘에서 2주 사이에 붉은 자국이 남아 있다면 아까 그 봉합 치료할 때와 마찬가지로 혈관 레이저를 시작하게 됩니다. 치료의 시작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죠. 치료를 많이 도울 수 있는 레이저를 하게 됩니다. 흉터라는 거는 이제 완전히 우리가 치료를 100% 될 수는 없습니다. 이게 이제 비가역적인 변화이기 때문에 한번 흉터가 남으면 어떤 흉터든지 끝까지 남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죠. 그렇지만 우리가 가장 주의해야 될 흉터 중에 하나는 이 흉이 점점 더 없어지면 좋은데 점점 더 커지는 흉터들이 있습니다. 비후성 반흔이라든지 켈로이드 이런 흉터들을 주의해야 되는데, 특히 켈로이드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약간 미세하게 시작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많이 커지게 되죠. 어떤 의미로 보면 켈로이드를 좀 가장 조심해야 될 흉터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이런 켈로이드인 경우에는 튀어나와 있는 경우와 색도 좀 많이 빨갛고 조직 자체도 좀 반짝거리면서 흉터의 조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세 가지를 좀 같이 치료해야 되는데, 높게 튀어나와 있는 경우는 주사를 잘 써가지고 낮추고, 붉은색이 좀 많다면 V빔 계열의 혈관 레이저를 이용하고, 흉터의 질이 많이 안 좋다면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프락셀이라든지 아니면 아이콘 같은 레이저를 사용하게 됩니다. 네, 오늘은 피부과 외래에서 흔히 접할 수 있는 흉터와 그 다음에 흉터의 치료, 흉터 치료의 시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